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11월 13일 목요일 증시 마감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4170.63포인트 0.49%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셧다운 종료에 외국인이 1조 원 가까이 순매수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 기관은 7,178억 원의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 또한 918.37포인트 1.31% 상승하였습니다. 코스닥은 기관과 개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하였습니다. 외국인은 790억 순매도, 기관이 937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460.6원 0.13% 상승하였습니다. 미 연방정부 셧다운 일시 업무 정지 셧다운 종료에 원달러 환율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제약바이오가 강세를 보였는데요. ABL바이오가 일라이릴리와 3.8조 원 규모의 플랫폼 기술 이전 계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ABL바이오, 엔지캠 생명과학, 삼익제약, 경남제약, 에이프로젠, 셀트리온, 셀트리온제약 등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전일 ABL바이오는 일라이릴리와 그랩바디 B 플랫폼 기술 이전 및 공동개발 계약 체결 공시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키움증권은 ABL바이오에 대해 릴리는 알츠하이머 치료제 키순라 상용화를 한 대표적인 뇌질환 개발사라면서 동사의 플랫폼이 릴리의 뇌질환 개발 전략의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추측컨대 릴리는 아밀로이드 베타 타겟 알츠하이머 치료제 키순라를 승인받아 판매 중으로 동사의 플랫폼을 접목한다면 추후 키순라의 효능과 안정성 개선 및 특허 연장 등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ABL바이오는 전일 상한가 기록한 데 이어 임일, 금일 또 장중 상한가를 기록기로 했습니다. 또 간밤 뉴욕 증시에서 S&P 헬스케어 지수가 1.36% 상승을 했고 AbbVie가 3%대, 유나이티드 헬스도 3%대, 또 화이자도 1.41% 등 동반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일라이릴리는 2.95% 상승했는데 시티그룹이 경구용 GLP-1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속 목표 주가를 기존 1250달러에서 1500달러로 상향 조정한 가운데 상승세를 기록한 모습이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팩트시트 문안 확정 소식에 조선기자재 테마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HD현대미포, HD현대중공업, 대한조선, 한화오션, 성광밴드, SK오션플랜트, 대창솔루션 등 조선기자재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 한국과 미국이 관세 안보 합의 결과를 문서화한 조인트 팩트시트를 확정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양국 정부는 문안 조율을 마치고 최종 본문을 확정했으며 이르면 이날 늦어도 14일에는 발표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날 팩트시트 문안 조율은 끝났다면서 13일 오후 또는 늦어도 14일 발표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미는 지난달 정상회담에서 관세 협상에는 합의했지만 안보 분야 세부 문안 조율이 길어지면서 팩트시트 발표가 지연된 바가 있습니다. 원자력 잠수함 연료, 농축 우라늄 공급 문제를 둘러싸고 미국 정부 부처 간 이견이 제기되면서 문안 확정이 늦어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일 언론에 따르면 캐나다 정부가 이번 CPSP 사업과 관련해 최근 한화오션에 입찰 제안 요청서 RFP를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제출 기한은 내년 3월 초까지로 최종 선정은 이르면 내년 안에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현지 정부는 지난 8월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 원팀은 지난 8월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 원팀은 독일의 티센크루프 마린 시스템을 해당 사업의 적격 후보로 선정한 바가 있었습니다. 원안위가 고리 원전 2호기 계속 운전 허가 소식이 나오면서 원전 테마가 오후에 반등이 나왔습니다. 우진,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 우진엔텍, 한국전력, 우리기술, PHI 등 원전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 원안위는 이날 개최된 224회 회의에서 고리 원자력 발전소 2호기 계속 운전 허가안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고리 2호기는 정지된 지 2년 반 만에 다시 운전 절차에 들어서게 되며 수명을 10년 늘려 2034년 4월 8일까지 재가동될 예정입니다. 원안위 산하 규제 전문기관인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은 약 3년 4개월간 안정성 심사를 진행을 했고, 원자력안전전문위원회는 약 7개월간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심사 결과에 대한 사전 검토를 수행하여 심사 결과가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계속운전 허가를 기점으로 심사 대기 중인 원전에 대한 계속운전 허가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신규 원전에 대한 부정적 입장을 밝히면서도 기존 원전은 합리적 에너지 믹스 차원에서 계속 쓰겠다고 언급한 만큼 앞으로도 계속 운전을 통한 수명 연장은 별다른 걸림돌이 없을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탈플라스틱 친환경 생분해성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내년부터 페트병 재활용 본격화 전망 소식에 탈플라스틱 친환경 생분해성 테마가 상승했는데 삼육물산, 세림비엔지, 에코플라스틱, 한국패키지 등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내년부터 한국에서도 bottle to bottle 재활용이 본격화된다고 전해졌습니다. Bottle to bottle은 사용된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새 페트병으로 쓰는 자원순환의 의미이고, 정부는 폐페트병이 새 페트병으로 재활되게 하기 위해서 지난 9월 자원의 전략과 재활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일부 개정한 바가 있습니다. 이는 기존 정책은 이 페트 원료를 생산하는 업체에만 재생원료 사용 의무가 있었지만 정작 재생원료를 사다 써야 하는 음료, 생수 제조업체가 재생원료를 구매하지 않아 실효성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페트병을 연간 5,000톤 이상 생산하는 음료 제조업체는 내년부터 투명 페트병에 재생원료를 10% 사용해야 한다며 정부는 2030년까지 재생원료 의무 사용 비율을 30%대로 대상 업체를 연간 1,000톤 이상 페트병을 제조하는 기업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업체의 불황 정상화 기대감에 석유화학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습니다. SK케미칼, LG화학, 롯데케미칼, 코오롱인더, 한화솔루션 등 석유화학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석유화학 업종에 대해서 2021년 상반기 이후 강한 다운 사이클이 진행되며 올해 화학업체 평균 12개월 선행 PBR은 역대 최저 수준 0.4배까지 하락한 가운데 글로벌 구조 조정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저유가 기조로 전환되며 관세 불확실성 완화 및 중국의 부양책으로 수요 회복이 예상되는 점을 감안하면 과도하게 낮아진 시장 정상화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화학 투자 전략의 핵심은 turnaround와 디스카운트 해소이며 top pick으로서는 LG화학과 롯데케미칼을 제시하는 모습입니다. AMD가 9% 급등하면서 강력한 실적 전망치를 발표하고 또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내년 실적 급등 전망에 일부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디바이스, TI, PSK 홀딩스, 이오테크닉스, 하나머트리얼즈, 한양디지텍, 원익머트리얼즈, STI 등 일부 반도체 테마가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셧다운 해제 임박 속에 혼조로 마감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47% 오르면서 7,081.133을 기록하면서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AMD가 9%를 상승했고 엔비디아도 0.33%, 마이크론도 1.57% 상승했습니다. 특히 AMD의 최고 경영자 CEO의 리사수는 향후 3년에서 5년 기간 중 회사의 연간 매출 성장률이 약 35%에 달할 것이라고 발표했고, AMD는 연간 약 80% 속도로 성장이 예상되는 데이터 센터 AI 칩 시장에서 두 자릿수 점유율을 달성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수 CEO는 AI 데이터 센터 부품 및 시스템 시장 규모가 2030년까지 연간 1조 달러 약 1,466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고, 1조 달러 시장에서 두 자릿수 10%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한다는 것은 데이터 센터 매출만 최소 연 1,000억 달러를 달성해야겠다는 것입니다. 언론에 따르면 또 증권가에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내년도 실적 전망치를 크게 끌어올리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3개월 내 3개 이상 증권사가 실적 전망치를 제시한 코스피 상장사 194곳의 내년도 연결 기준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이제 시장 평균 전망치를 얘기하는데요. 이 컨센서스는 총 335조 7천억 원으로 집계를 했습니다. 이 전망에 따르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단 두 개 회사가 전체 영업이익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에 육박한다고 전해졌습니다. 전일 기준 삼성전자 내년도 연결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75조 8,706억 원대로, 이는 두 달 전에 38조 5천억 수준에서 96.9%나 뛰어오른 것입니다. SK하이닉스도 2026 연결 영업이익 전망치 컨센서스도 9월 초 41조 3,861억 원에서 전일 기준 70조 2,221억 원으로 두 달여 만에 69.7%나 상향이 됐습니다. 한편 신영증권은 AI 산업의 중심이 추론으로 이동하고 있다면서 추론 과정은 학습보다 더 다양한 연산 단계, prefill, decoder 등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메인 메모리의 구조적 변화와 다변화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추론의 prefill 단계를 위한 GPU인 CPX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주도 아래 추론의 decode 단계용 하드웨어를 위한 3D-IC, DRAM, D램의 이 개발이 초기 단계에 진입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HBM4 세대부터는 기존의 SHBM뿐 아니라 CHBM이 함께 등장할 예정으로 C-HBM 등의 등장은 SPU 및 ASICS 설계사들의 개별 요구를 반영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며 메모리 반도체의 르네상스를 예고한다고 신영증권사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1662-3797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됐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시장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